달큰함이 최고, 동해, 급냉 무늬오징어 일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동해, 급냉 무늬오징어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달큰함이 씹을 때마다 올라오면 어쩌란 말인가. 원산지 공개합니다. 국내산 동해. 구성, 무늬오징어 일 킬로그램 중량, 사이즈 일 킬로그램 기준 삼에서 오 미 내외. 오징어계의 왕중의 왕 무늬 오징어입니다. 가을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나오는 무늬 오징어. 무늬 오징어는 희귀하여 많이 나오지 않는 귀한 오징어예요. 무늬 오징어 하나면 반찬, 술안주 뚝딱이에요. 살이 달달함과 감칠맛, 그리고 먹물에 녹진 고소함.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급냉 무늬오징어 일 킬로그램 판매가격 삼만 구천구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동해, 급냉 무늬오징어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